이걸 뭐라고 해야 되지? 마이크라고? 마이크인가? 잠시만요. 마이크로 해볼게요. 어, 맞았어! 아니, 나는 얘가, 얘가 너무 마이크같이 안 생겼어요. 얘가 진짜 보시면, 나중에 다시 돌려, 다시 보기로 보시면은, 걔가 정말 마이크처럼 안 생겼어요. 책상처럼 생겼다니까요. 다 한 건가? 목걸이를 끌어당기던 힘이 사라지고 문이 열렸다. 예? 아팠어냐? 그래도 역시 사야 누나가 구해줬어, 멍. 다들 괜찮아? 그래, 일단은. 책상 위에 마이크 있고 뒤에는 씨씨티비 화면들인 것 같다고? 아하!